네 통인가 사왔는데 그걸 다 먹고. 야, 어제 대단하다. 대정이 새끼도 존나 처먹었네, 요. 완전 혀가 꼬부라졌더만.
그래요, 꽐라 됐더라.
응, 말도 존나게 안 나오고. 아, 참, 상추 안 싸먹을래? 상추가 없네. 그냥 처먹어.
어디다 놨냐? 회? 남은 거?
버렸어.
아니, 통으로 된 거.
뭐, 여기 있잖아, 비닐로.
오늘 대략 출조가, 에이씨. 놀래미 세 마리, 우럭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마리인가? 광어 한 키로 500짜리 두 마리. 아이씨, 회 뜨는 걸 사진을 찍는다는 게 안 찍었네.